사실과 자유의 가치를 추구하는 이승만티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영훈의 한국사 교과서 비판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황당 독립운동사, 그렇게 붙여봤습니다. 이전에 이승만티비를 통해서 저는 엉터리 독립운동사라는 제목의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과 내용이 상당 부분 중복됩니다만 워낙 중요한 문제 제기라서 제목을 약간 바꾸어서 황당 독립운동사로 해서 현행 한국사 교과서 독립운동사에 관한 서술을 비판하겠습니다. 우선 한 가지 가장 먼저 지적할 것은 독립운동에 대한 서술에 있어서 독립운동의 뜻이 애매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일제로부터의 해방을 독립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 년 우리 한국 민족이 나라를 잃어버렸죠. 그래서 나라를 되찾고 나라를 새로 세우는 것이 독립입니다. 근데 교과서에서 쓰이는 독립운동은 일제로부터의 해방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독립운동은 종식된 걸로 전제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사진은 잘 알려진 사진인데요. 해방과 동시에 서대문 형무소에 갇혀있던 사람들이 풀려나와서 만세를 부르고 있는 그 장면입니다만, 이때 독립운동은 종식된 걸로, 광복은 이루어진 걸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광복이란 건 원래 광복 독립, 광복 조국 해서 독립과 조국을 영광스럽게 되찾는다는 뜻인데, 이때는 조국이나 독립을 되찾은 것이 아닙니다. 이후 삼 년간 미국과 소련의 군사적 지배를 받았죠. 따라서 아직 독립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독립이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쓰고 있다. 그 이후 삼 년간은 뭐냐? 분단의 역사입니다. 분단이 이루어지는 역사. 통일정부를 바라는 민족의 염원에도 불구하고 분단이라는 비극이 이루어진 역사로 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독립운동은 절반의 성공이다. 또는 나머지 절반은 실패했다. 통일국가가 서야 완전한 독립이 되는데 절반은 실패했다. 또는 정의가 패배하고 기회주의가 득세한 역사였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역사의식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독립운동사를 대표하는 연구서가 있다면 저는 보여드리는 이 두 가지를 들고자 합니다. 앞에 것은 신용하 교수가 지은 한국 항일 독립운동사 연구입니다.
다음 것은 박찬성 교수가 쓴 한국 독립운동사입니다. 이 두 가지가 제가 참조하고 있는 대표적인 독립운동사인데 이 둘 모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제이 차 세계대전에 있어서 일제가 미국의 연합국에 대해서 무조건 항복한 그날 한국의 독립운동사가 끝이 난 걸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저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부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까지 독립운동사 연구 시간을, 그 대상 기간을 늘려야 되고, 이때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독립운동이 펼쳐졌다. 그래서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이라는 독립국가가 탄생했다. 그렇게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독립운동사 서술의 기본 시기 구분에 있어서 이와 같은 큰 착오가 언제부터 알게 모르게 형성되어서 지금까지 모든 연구를 제약하고 있는데요. 이 점에 있어서 기존의 독립운동사는 엉터리다. 한마디로 말해서 황당하다. 무엇을 위한 독립운동사인지 알 수 없는 서술을 해왔다. 바로 여기에 한국인이 일본에 대해서 갖고 있는 종족주의적 증오감, 편견 이런 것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검토하고 있는 이 한국사 교과서의 독립운동사에 관한 그 마지막 부분의 서술을 보면은 다음과 같은 결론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사실상 반대한민국 독립운동사다 이렇게 규정하고 비판하고 싶습니다. 그 중요한 그 세 문장을 읽어드리면요. 광복 이후 세 나라의 구상에 대한 임시정부와 각 독립운동 단체의 공통적 지향이 있었다. 곧 국민주권의 바탕을 둔 민주공화국의 수립, 그리고 사회주의 방식의 경제개혁을 통한 부의 균등 분배를 이루는 것. 독립운동가들은 민주공화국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막 그건 옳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회주의 방식의 경제개혁을 통한 부의 균등 분배를 이루는 것도 독립운동의 목표였습니다. 교과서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사회주의로 가는 것이 독립운동 여러 세력들의 공통적 지향이었다. 이 말이 과연 옳을까요? 정당한 서술일까요? 교과서가 이렇게 써도 될까요? 그 다음 문장은 이 같은 독립운동가들의 구상은 과연 광복 이후 우리 역사 속에서 어떻게 반영되었을까? 반영된 건 북한이죠. 대한민국은 사회주의 방식의 경제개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대한민국은 독립운동가들의 노력과 구상의 결과로 생겨난 나라가 아니죠. 그래서 이 독립운동사는 대한민국 성립과 무관합니다. 그래서 알게 모르게 교과서는 사실상 반대한민국 독립운동사를 쓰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현행 교과서 이전에 고등학교 한국 근현대사라는 교과서가 보급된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좀 더 노골적으로 독립운동사가 반대한민국적 성격을 갖는 것임을 서술되어 있습니다. 그에 대한 많은 지적이 있자 많은 점에서 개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행 가장 넓은 보급률을 보이는 이 교과서조차도 독립운동을 사회주의적 방식의 개혁을 추구하는 것이었고, 광복 이후 그것이 좌절되었다는 뉘앙스를 사실상 직접적으로 강하게 이렇게 서술하고 있는데, 저는 이것이 매우 잘못된 서술이다라는 것을 비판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교과서의 독립운동사 서술을 보면은 독립운동은 모름지기 무장독립전쟁 이하하고 무장독립전쟁이 아닌 독립운동사에 대해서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에 독립운동사에 관한 교과서의 주요 서술을 보면은 민족주의 계열 독립군의 대일항쟁, 천구백삼십이 년까지 만주에서 있었던 조선혁명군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항일 유격전쟁을 전개하다. 중국 공산당 산하의 그 항일 유격대, 뭐 김일성 등이 여기 참가했죠. 그 다음에 이봉창 일왕에게 폭탄을 던지다. 윤봉길 상해에서 또 폭탄을 투척했죠. 그 다음에는 민족혁명당이라고 해서 김구의 한국독립당, 그리고 김원봉의 의열단이 합쳐져서 민족통일당이 통일정선을 형성해서 대일 무력 항쟁을 추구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조직된 조선의용대가 항일전쟁에 참여했는데, 막상 조선의용대의 주력은 북상을 해서 화북지역으로 올라가서 중국 공산당 팔로군 산하에서 이제 항일전쟁에 참여한 것이죠. 그리고 항일투쟁 세력이 임시정부를 중심으로 모여서 광복군을 조직하는데, 이 광복군이 연합군의 일원으로 태평양 전쟁에 참여했다. 그래서 한영 군사협정, 미 오에스에스와의 협약, 국내 정진군 조직, 그리고 조선독립동맹과 조선의용군의 활동, 그 다음에는 미주지역에서도 무장독립전쟁을 준비하다.
그리고 국내에서도 드디어 이 원영 등이 중심이 돼서 무장봉기론이 대두하고 조선건국동맹을 결성했다. 뭐 이런 식으로 독립운동을 무장독립전쟁으로 그 정통성을 부여를 하고 여타의 독립운동에 대해서는 별 관심을 두지 않고 평가를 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소개를 자세하게 하지도 않습니다. 이 무장독립전쟁 관련된 서술만 천구백십 년부터 따지면 약 한 삼사십 페이지로 자세하게 서술하고 있는데 상당 부분 과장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에 나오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산하의 한국광복군이 연합군의 일원으로 태평양 전쟁에 참여했다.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연합군의 일원으로 광복군이 그 자격이 승인되거나 초대된 적은 없습니다. 태평양 전쟁에 참전하다, 연합군의 일원으로, 그 사실이 아니죠. 과장되어 있습니다. 한영 군사협정이 체결됐다 한 것도 저는 그 과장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인도 주둔 영국군 사령부가 일본군과의 전투에서 노획한 문서라든가 포로들을 번역하고 신문하는 필요가 있어서 김원봉의 조선혁명당에게와 협의해서 조선혁명당의 군사요원들 한 열 명 정도 채용한 계약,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미 오에스에스와의 협약도 이 임시정부와 이루어진 협약이 아니고 미국에서 활약하고 있는 이승만 등과 이루어진 약속이죠. 연합군의 일원으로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그 자격을 인정받고 광복군이 전투에 참전한 적은 없습니다. 이 과장된 서술입니다. 이 독립운동사 전반에 이 과장된 서술이 많다는 것은 자주자주 지적되어 온 사실입니다. 뭐 대표적인 것이 이거 청산리 대첩이죠. 제가 지금 검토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이 교과서 이백오십구 쪽을 보면은 삼일운동 이후에 천구백이십 년에 백두산 북부 만주 지역에서 벌어진 일본군과의 그 전투가 이제 청산리 대첩인데, 청산리라는 리를 중심으로 해서 주변 십여 군데서 이루어진 한 십 회가량의 전투인데, 이 전투에 관해서 우리는 청산리 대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북로군정서라고 해서 무장 독립운동 세력이 임시정부에 제출한 보고서에는 일본군 사상자가 연대장 한 명, 대대장 두 명, 기타 천이백오십사 명, 그리고 임시정부가 발행하는 독립신문에는 천이백 명, 중국의 한 신문은 이천 명, 나중에 이범석 장군의 회고록에는 삼천삼백 명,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첩이다. 지금도 교과서에 그렇게 청산리 대첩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일본군의 군사보고에 의하면은 뭐 연대장 생존해 있고요. 나중에 연대장을 교체하는 군사발령이 나기도 했고요. 이 십여 차례의 전투에서 사망한 일본인은 전부 열한 명입니다. 부상 스물네 명. 반면 독립군은 훨씬 더 많은 사망자와 포로가 발생을 했죠. 어떤 일본인 연구자들은 어, 전투다운 전투는 있지 않았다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벌써 몇 가지 기초적인 어떤 일 차 사료에 의해서 확인된 사실입니다. 당시 천구백이십 년대 한국인들은 이렇게 해서라도 뭔가 임시정부나 독립운동가들의 사기를 진작할 필요에 의해서 이러한 그저 허위의 선전, 일종의 선전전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후대의 역사학자가 그걸 그대로 사실로 수차례 지적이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교과서에서 쓰고 있는 것은, 아, 저는 이 역사학이 기본적으로 바탕을 두어야 할 실정의 정신, 그것을 정면에서 거슬르고 있는 그런 의미에서 근대 역사학의 가장 중요한 어떤 관문을 아직도 넘고 있지 못하는 한국 역사학의 현주소를 잘 반영하는 현상이 아닐까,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저 임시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광복군의 뭐 연합군의 일원으로서의 태평양 전쟁 참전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당시의 실태를 보면 도저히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중국 국민당 정부의 전폭적인 재정에서 운영되고 있는 독립운동가들의 단체였다고 그 솔직한 그 실태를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사월 김구 주석이 장개석 국민당 정부에 요청한 임시정부의 월 예산을 보면요. 임정 직속 건물 임대료, 당시 중경이죠. 중칭 임대료 팔천 원, 중국 화폐입니다. 임정 정무비 오만 원, 임정 제외 공작비 육만 원, 임정 직원 생활비, 총 임정 직원이 백이 명인데 그 중에 뭐 다른 저 겸직 상업을 한다든가 이런 사람 제외한 육십 명에 대한 생활비 일 인당 이백오십 원씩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임정과 관계한 각 단체 보조비 삼만 삼천 원, 그리고 중경 전체 한인교포 삼백팔십 명 생활비 칠만 구천오백 원, 그래서 도합 이십사만 오천오백 원을 신청했습니다. 이때 장개석 국민당 정부는 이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연간 한 이백오십만 원, 물가가 오르니까 나중에는 사십사 년에는 연간 삼백만 원을 지급을 하게 됩니다만, 여기는 광복군 운영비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광복군 운영비는 중국 군사부 예산으로 지출되고 있고, 약 광복군 한 삼백사십 명 정도의 훈련비, 각종 진중 생활비, 그리고 약 한 칠십 명 정도의 장교는 전부 중국인들이었는데 그 중국인들에 대한 월급 뭐 이런 식으로 전부 중국 국민당 정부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독자적인 재정 능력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교포들과의 그 연이 끊어져 있고, 중국 정부가 장차 전쟁 이후에 한국에 대한 중국의 전통적인 어떤 후견권을 회복할 목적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모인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생활비 지원과 활동비 지원, 이것이 당시 임시정부의 실태였습니다. 그런데 연합군의 일원으로 태평양 전쟁에 참전했다. 약 한 삼백사십 명 정도의 광복군이 전투에 참여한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과장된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유일한 자력운동으로서 미주의 독립운동을 교과서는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만주나 중국에서 이루어진 독립운동은 제가 조금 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중국 국민당의 전폭적인 재정 지원하에 있었다고 했는데, 화북 지역에서는 김원봉이 조직한 조선의용대가 김원봉의 지휘를 일탈해서 화북으로 올라가서 중국 공산당 팔로군에 편입이 되어가지고 중국 공산당 군대의 조직으로서 중국 혁명을 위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반면 만주에서 유격 활동을 하던 소수의 항일 유격대는 일본 관동군의 대대적인 토벌을 받아서 사십일 년 이후에는 소련령으로 이렇게 건너가 있었죠. 하바로브스크로. 그건 소련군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었죠. 반면에 미국에서의 독립운동만큼은 약 한 칠천 명, 나중에 만 명까지 불어난 교민들의 그야말로 피땀 어린 성금에서 이루어져서 미국 정부의 지원이라는 건 단 한 푼도 받질 못하는 가운데 오로지 교포들의 힘만으로 어, 이루어진 독립운동입니다. 크게 대한인 국민회가 있었고 대한인 동지회가 이 두 단체가 있었습니다. 대한인 국민회는 이 안창호 선생이 주도해서 조직한 것이고, 대한인 동지회는 이승만 임시대통령이 이 중심이 되어서 조직한 것입니다. 두 단체의 이념과 지향은 달랐습니다만은 필요할 때는 서로 협조하는 관계였습니다. 대한인 국민회는 신한민보라는 신문을 지속적으로 발간하고 있었고, 대한인 동지회는 태평양 잡지라는 월간 잡지, 나중에 태평양 주보, 주간지를 또 발행을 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교민사회를 결속하였고, 거기서 거두들이는 성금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지원을 했고, 뭐 이 지원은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단체들이 수행한 역할이 이후 대한민국이라는 새로운 국민국가의 탄생과 매우 밀접한 연관을 갖는다. 한마디로 말해서 해방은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습니까? 해방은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느냐? 어, 솔직하게 역사의 진실을, 사실을 맨눈으로 직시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해방의 힘은 어디서 왔나? 우리 힘으로 해방한 거 아니죠. 자기 힘으로 해방한 후진 민족이 지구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식민지 상태에 있다가 자기 힘으로 제국주의 군대를 물리치고 해방한 그런 나라 뭐 혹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저는 잘 알지를 못합니다. 독일, 일본, 이탈리아 이 파시스트 국가들에 대항해서 미국, 영국, 소련이 중심이 된 연합군 사이의 세계대전의 결과로 일제의 지배로부터 해방된 것이죠. 그러면 이 연합국의 이 차 대전 승리, 또 구체적으로 미국의 그 참전과 이후 전후 세계의 주도가 갖는 역사적 의의가 뭐냐? 교과서는 거기에 대해 쓰고 있지 않습니다. 교과서는 매우 자상하게도 매 챕터마다 세계 국제 정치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제국주의의 그 후진국 지배와 후진국의 그에 대한 저항, 뭐 그러한 구도로 짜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천구백삼십 년 이후 지금까지 약 한 구십 년간 세계사는 미국 체제입니다. 미국 체제가 이 이 차 대전의 과정을 통해서 성립한 것이죠. 이 차 대전의 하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다고도 할 그 세계 대공황, 미국에서 발생한 금융공황이 세계적으로 확산되어 가면서 세계 대공황을 불러일으키고 세계 경제가 블록으로 쪼개지고 드디어 세계 제이 차 대전으로 연결되는 과정에 있어서는 세계의 질서, 경제나 정치를 책임지는 중심국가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이 세계 중심국가를 확실히 그 역할을 수행할 때는 큰 전쟁이 없었어요. 소규모 국지전만 있었을 뿐이지. 그러나 영국은 더 이상 그와 같은 역할을 할 능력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중심국으로서 역할할 미국이 있었지만 미국은 그러할 의지가 없었어요. 그렇게 해서 공황이 발생했고 세계 제이 차 대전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독일 등이 전체주의 국가로 변질을 하자 미국은 그 독립 이후에 오래된 중립 노선을 파괴를 하고 세계 헤게모니 국가로서 스스로 위치를 규정하면서 대전에 참전을 하죠. 그렇게 해서 이 차 대전에 참여를 하면서 발표한 대서양 선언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미국이 헤게모니 국가로 전쟁을 책임지고 수행하고 전쟁 이후에 세계 질서를 책임진다 하는 그 선언이죠. 그 선언이 옆에서 제가 쭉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의 자결권을 부여를 하고 강대국의 영토 확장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리고 무역장벽 완화, 통상자원의 기회균등, 공해 대양의 자유항행, 오랫동안 그 미국이 꿈꾸었던 세계 영구 평화와 인류 공영의 기초가 되는 자유통상의 원칙을 두 조항에나 걸쳐서 이렇게 발표를 하죠. 그리고 세계의 평화와 그리고 항구적인 안전보장을 책임질 국제국위를 설립한다. 바로 이게 칸트의 영구 평화론에서 미국 정신으로 이어지는 그 정신, 그 정신으로 이제부터는 미국이 세계를 책임지겠다 하는 이제 이 선언입니다. 이 선언이야말로 교과서가 언급하고 있지 않는 미국 역사에서 뿐만 아니라 세계 역사에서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바로 이 힘에 의해서 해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미국에 대해서 끊임없이 우리 한국 독립의 당위성, 그 중요성, 그리고 일본 제국주의가 저렇게 팽창한 데에는 미국의 책임이 크다, 한국을 포기했던 미국의 책임이 크다는 미국의 도덕적 책무성을 끊임없이 지적을 하면서 한국 독립에 관한 국제적인 여론을 환기해온 그 역할을 제가 조금 전에 소개한 미주의 독립운동이 수행했던 거예요. 수행했던 겁니다. 저 중국 대륙 깊숙한 곳에서 중국 정부의 지원하에 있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이러한 국제적 정세의 변화와 국제 여론의 형성에 어떠한 역할도 하지를 못했습니다. 이러한 국제 정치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일제로부터 해방이 되었고, 그리고 삼 년 뒤에 대한민국이라는 성립했어요. 그리고 바로 이러한 변화를 견인하고 그리고 새로운 자유통상에 입각한 민주공화국의 수립을 평생에 걸쳐 추구한 독립운동의 원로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승만이죠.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그는 자유민주의 혁명가로서의 인생을 살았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립에서부터 시작해서 이후 해방 이후까지 독립운동가의 가장 중요한 원로로서 활동한 분이고, 또 우리 한국 민족에게 있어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독립운동가였습니다. 독립운동가 최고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교과서는 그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임시대통령은 이승만이었다. 갑자기 이승만이 툭 튀어나옵니다. 이승만이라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어떠한 생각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마디 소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 그 이승만이 또 해방 이후에 또 갑자기 튀어나와서 분단을 시키는 역할을 하는 걸로 교과서는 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천구백십 년, 천구백사십팔 년, 삼십팔 년에 걸친 독립운동사를 이끈 대한민국의 성립을 견인한 실질적인 주인공을 이 교과서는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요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천구백사십오 년과 사십팔 년의 역사에 관한 교과서의 서술을 다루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행 한국사 교과서의 독립운동사는 뿐만 아니라 현 한국사학계의 독립운동사 연구는 한마디로 말해서 엉터리이자 반대한민국적이다. 대한민국과는 아무 관련이 없는 독립운동사를 서술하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황당하다. 예, 그와 같은 생각을 오늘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고무하사 자유 대한 만세. 다시는 종의 멍에 매지 말라. 님의 유언 그 기도 가슴에 새기리.